이제 요거는 웃음가스라고 하는 이제 장비, 웃음가스를 나오게 하는 장비인데요. 제가 오늘 한번 웃음가스를 실제로 제가 한번 좀 해보려고 준비를 했고요. 이게 오래된 마취가스인데, 그래서 처음에 이제 예전에 그러니까 귀족들이 그러니까 놀 때 이거 마시면서 가스를 마시면 이제 기분이 좋아지고 좀 진정이 되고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재미있으려고 이제 놀 때 하는 그런 가스였는데, 장점은 근데 그러면은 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고 뭐 마약이나 이런 것들은 막 중독성이 있잖아요. 저희 막 수면제 이런 것들도 중독성이 있고 그런데 이 웃음가스의 이제 가장 이제 좋은 장점은 중독성이 전혀 없고요. 몸에 흡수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폐로 음, 이제 숨을 들여 마시면은 들어왔다가 그냥 그대로 빠져나가요. 몸에 흡수되거나 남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굉장히 안전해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진정 효과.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해하는 아이들, 특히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 정말 치과라는 것 자체에 막 공포심이 너무 심해서 이제 아예 치료 자체를 못 받는 친구들이 웃음가스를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진정이 드라마틱하게 이제 행동의 변화를 보여주는 경우들이 많아서 저희 어, 무서워하는, 그래서 불안이 되게 높은 아이들에서 이제 치과 공포증 있는 아이들, 이런 친구들에서 이제 행동 조절을 할 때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실제 제가 이거를 이제 학생 때 이제 한 이십 년 전에 어, 실제로 한번 이제 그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지금 되게 오랜만에 한번 해보려고 해서 어, 어떤지 이제 한번 느낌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입을, 입이랑 코로 이제 숨을 쉴 수 있는 마스크고요. 요거는 저희가 입을 치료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코에다가만 어, 쓰는 마스크인데요. 어, 요게 이제 코에다 쓰는 마스크는 약간 이 코에서 딸기 향이 나도록 이제 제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 두 가지를 이제 다 한번 해보고 점차적으로 낮추고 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웃음가스라는 게 어, 어머님들이 어 이거 마취 수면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수면 재우는 그런 용도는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진정시키는 가스인데 몸에 남지도 않고 중독성도 없고 전혀 이제 부작용이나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안전하게 아이들 무서워하거나 불편해하는 그런 부분들을 통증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감소시켜줘요. 그래서 이제 치과 치료할 때 웃음가스를 권유를 받는 경우에는 어, 주저하지 마시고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괜히 이제 아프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괜히 이걸 참아 참아 우리 하실 필요는 없고 이제 웃음가스 해, 하면은 어, 본인이 이렇게 아프거나 어, 불안하거나 무섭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아이를 굳이 무섭게 치료하는 것보다는 웃음가스 도움을 받는 거를 일단 추천드려요. 저는. 일단 해볼게요. 자.
진짜 도와주세요. 같은 경우 이제 입으로 숨을 쉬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입 마스크를 좀 오는 친구들을 이렇게 먼저 하는 거 해요. 그래서 이렇게 요건 지금 애기용이라서 저희가 좀 작은 얼굴에 비해서 좀 작게 이렇게 거고요. 한번 맡아볼게요. 제가 조금 너무 웃더라도 <laughs> 놀라지 마세요. <laughs> 자, 이제 해볼게요. 지금 몇 시죠? 애기. 애기. 지금은 산소만 마시고 있어요. 성인분들은 보통은 그냥 아예 이거를 할 정도면 차라리 그냥 이제 수면, 예, 수면 마취를 그냥 하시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전혀 느낌이 없어. 옛날에는 이거 딱 하자마자 일 분 안에 막 혼자 웃고 막 난리 쳤거든요. 저 아무 느낌이 없어요. <laughs> 나 왜 이러지? 아무 느낌이 없어. 왜 그럴까? 아, 쌤, 나 라바 보여줘. <laughs> 난 라바가 좋아. <laughs> 아, 왜냐면, 어, 왜냐면 이게 소리가 안 들려도 내용을 알 수 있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애들 오면 저 라바 틀어놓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붕 뜨는 느낌? 몸이 약간 붕 뜨는 느낌이고, 손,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좀 손가락, 발가락 끝이 좀 간질간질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잘 듣는 친구들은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어떤 친구들은 어, 약간, 어, 하늘, 그러니까 구름 위에 둥둥 떠 있는 것 같다는 느낌? 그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약간 술 한 잔 먹어서 좀 기분이 약간 좋게 취한 느낌, 그런 정, 그런 느낌? 맥주 한 잔 정도 먹었을 때 약간, 약간 그냥 술이 살짝 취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좋, 술이 취했는데 약간 좋은 느낌? 와, 근데 옛날만큼은 안 온다. 어, 내가 많이 세상 때가 먹었나? <laughs> 어, 약간 몽롱해지는 건 있는데, 어, 옛날에 진짜 막 웃음 나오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근데 그 느낌이 전혀 오지 않는데요, 진짜. 어떻게 이러지? <laughs> 그냥 약간 그냥, 그냥 딱 술 취해서 그냥 약간 몽롱해진 느낌? 약간 그냥 손끝이 찌릿찌릿한 느낌이 와요, 지금.
아, 지금요?
그냥 찌릿찌릿한 느낌?
오.
음. 어떡해, 느낌이 안 와. 어떡해. 근데 옛날에 되게 행복했는데 이거 맞고 그렇게 행복하진 않다. 오, 어떻게 이러지? <laughs> 웃음 나온다. <laughs> 음, 진짜 웃음 나와요. 눈 감고 있으니까. 음, 약간 이 상태에서 마취를 한다고 해도 어 그래? 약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 어, 마취, 어, 마취 해도 돼. 약간 이렇게 좀 놓아버리는 느낌? <laughs> 이제, 이제 백 퍼센트 해서 이제 웃음가스가 이제 폐에 지금 가득 차 있는데 웃음가스를 이제 산소를 마셔서 이제 빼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산소가 충분히 들어가지 않으면 이제 일어났을 때 되게 어지럽거나 좀 약간 구토가 나온다거나 그런 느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산소를 충분히 마신 다음에 이제 요거를 제거를 하도록 할게요.
해볼게요.
으쌰. 우와. 그래서 나오지 못하고 괜찮은 이제 이렇게 왜 효과가 없지? <laughs> 일어났어요. 응.
어떠세요, 기분이?
응? 야, 그냥 음, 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laughs>